대한민국의 중심, 수도 서울을 감싸고 있는 경기도. 스물일곱 개의 시와 네 개의 군으로 이루어진 경기도는 우리나라 전 국토의 십 점 이 퍼센트를 차지하고 우리나라 아홉 개 도 중 가장 많은 인구가 살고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경기도는 수도와 가까워 예로부터 지역적으로 중요한 역할을 해왔는데요. 최근에는 많은 이들이 즐겨 찾는 관광지로도 각광받고 있죠. 무엇이 많은 이들의 발걸음을 경기도로 이끌고 있을까요? 가장 첫 번째로는 가깝고 교통이 편리한 점입니다. 서울에서도 한두 시간이면 도착 가능. 바쁜 와중에 당일치기로도 얼마든지 멋진 곳을 여행할 수 있는데요. 가깝다고 별거 없겠지 생각하면 오산입니다. 어디에도 뒤지지 않는 빼어난 경관과 푸르른 자연은 지친 일상에 힐링을 선사하죠. 이렇게 맑은 물과 공기로 경기도는 옛부터 맛있는 먹거리가 풍성했는데요. 그런 전통 먹거리를 살려 우리의 맛과 볼거리를 제공하는 곳들이 많습니다. 요즘엔 음식과 관련된 다양한 축제로 관광객들의 오감을 만족시키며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그저 먹고 즐기는 것에서 끝이 아닙니다. 오랜 역사를 지닌 도시인 만큼 경기도 곳곳엔 선조들의 숨결이 살아 숨쉬고 역사적으로 의미 있는 공간들이 많은데요. 더 빠르고 더 편한 것만 추구하는 오늘날, 옛 조상들의 삶을 돌아보며 그 뜻을 마음에 새겨볼 수 있죠. 일제시대의 한국전쟁 등 아픈 과거를 발판으로 눈부신 기적을 만들어낸 장소들. 이것 또한 경기도가 관광지로 사랑받는 이유입니다. 어떤가요? 알면 알수록 매력적인 도시 경기도. 함께 떠나보세요.